안녕하세요. 핵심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희망과 보람이 됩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아, 저 오늘은 금붓꽃과 노랑무늬 붓꽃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종은 우리나라 고유종입니다. 왼쪽이 금붓꽃, 오른쪽이 노랑무늬 붓꽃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구별이 가나요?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? 아, 벌써 눈치채신 분 계세요. 잎이 틀리죠. 잎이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넓고 크죠. 풍성하죠. 아, 근데 봄에는 구별이 안 갑니다. 거의 같아요. 봄에는 사월, 오월은 거의 같은데 미세하게나마 노랑무늬 붓꽃이 조금 넓습니다. 잎이. 그걸로 이제 구분을 하시면 돼요. 노랑무늬 붓꽃은 이제 고산식물이고 금붓꽃은 일반 야산이나 경기도권 전국에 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노랑무늬 붓꽃은 고산의 강원도 쪽에 있습니다. 태백, 태백산, 그 다음 홍천, 평창, 뭐 요런데, 정선 이런 데서 주로 자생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건을 맞춰줘야 꽃도 잘 피고 번식도 잘 됩니다. 어, 조건을 보시면 뭐 강원도니까 보면은 얘는 이제 좀 그늘진 데 있어요. 나무 밑에, 계곡 주변 이런 데 있는데, 어, 낮은 데는 없습니다. 한 칠백 미터 이상 그 정도에서 자생을 하기 때문에 얘가 무더운 곳에서는 꽃을 잘 안 피워요. 양지 바른 곳은 꽃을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나무 밑에 시원한 장소, 그늘 이런 데서 꽃을 잘 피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셔서 심으시면 이쁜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두 개 구별 가시죠? 다시 보여드릴까요? 음, 예. 금붓꽃, 예. 노랑무늬 붓꽃. 확실히 차이 나죠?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. 왼쪽이 금붓꽃, 오른쪽이 노랑무늬 붓꽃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